자, 화천 산천어골프장 오늘이 6월 14일 부부 파크골프 대회 해가지고 오늘이 결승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36홀 했고 오늘도 36홀. 그래서 이제 잠시 후 마지막 조가 1시 반에 출발해서 4시 정도 오면은 아마 오늘 경기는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께서는 덥더라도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틀간 대회에 출전하신 각 대표 선수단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 대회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2020
군수 최문순입니다. 재밌었습니까? 좋았어요? 네, 앞으로 10월 달에 남녀 각각 3천만 원짜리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더 좋은 군장 만들고 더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서 우리 파크 동호인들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10월 달에 우리 화천 산천어 파크장에서 다시 뵙기를 희망하면서 우리 파크 동호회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많은 시상은 신준현 화천군 파크골프협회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32위 충남 김호중 박양분, 29위 서울 김학숙 곽희정, 28위 경기 김영윤 전금주, 27위 강원 피춘성 유근자, 26위 인천 이선희 유효정, 25위 세종 조경래 허영옥, 24위 경기 소효영 김숙자, 23위 강원 이영호 유민, 22위 전남 정인수 유경애, 21위 경남 배석한 하규혜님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11위부터 20위, 20위 광주 김정호 윤선희, 19위 경기 조순택 김종숙, 18위 충북 최규탁 이영미, 17위 경북 정영기 송경애, 16위 인천 배중석 이영화, 15위 강원 오병선 안희숙, 14위 정대진 김세경, 13위 충남 천무춘 권남순, 12위 강원 이동성 오미령, 11위 경기 이종길 강미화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50만원씩 수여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160등 권희규 김서연이 오셨나요? 아, 네, 오셨군요. 네, 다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60등 충북 권희규 김서연, 140등 대전 박철 문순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사진 촬영 해주시고요. 네, 사진 촬영 한번 해주십시오. 두 팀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등 대전 김병훈 조유숙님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100만원의 시상금이 시상되겠습니다.
행운의 주인공 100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원철 대한파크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대회 9위 경기에서 오신 이호중 이병숙님 축하드립니다. 자, 부상으로 70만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상금은 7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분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6위부터는 시상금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6위 시상입니다. 부상으로 100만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영길 대한파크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6위 전북에서 오신 최도한 정금자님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대회 5위 세종에서 오신 김영철 김영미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몇 팀 남지 않았습니다. 4위 시상입니다. 부상으로는 300만 원의 시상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상은 송호관 화천군 체육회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 대회 4위 경기에서 오신 송병열, 윤점숙님 축하드립니다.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파크골프가 좋아서 해외에서 오신 선수분들입니다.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순위권 1위부터 3위 시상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시상과 별도로 고급 트로피와 꽃다발이 주어집니다. 자, 3위 시상입니다. 부상으로 500만 원의 시상금과 트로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희엽 화천군의회 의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 대회 3위 경기에서 오신 안상순, 송종덕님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500만 원과 트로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위를 시상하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위 시상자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요. 조금 이따 단체 사진 있으니까 잠시 여기 계셔주세요. 이제 2위 시상입니다. 부상으로 700만 원의 시상금과 트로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상은 이금용 대한파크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 대회 2위 강원에서 오신 신충호, 김경숙님 축하드립니다. 자, 하늘도 지금 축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불기 시작했네요. 자, 2위를 시상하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 골프대회 결선 대망의 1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상은 최문순 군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부상으로 1천만 원과 트로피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2023 전국 부부가족 파크골프대회 결선 대망의 1위 강원에서 오신 문영식 박복희님 축하드립니다. 66홀 4경기 264타 기준 210타를 치셨습니다. 대망의 1위를 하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